사랑의 하나님, 지난 간밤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렇게 귀한 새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생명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에 있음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감사함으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의 평안을 더하실 뿐 아니라 육체의 강건함을 더하시고 삶 속에서도 형통함을 허락하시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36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64장입니다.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며 위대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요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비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오늘 시편 141편 말씀입니다. 시편 141편 1절부터 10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나의 숨주는 것이 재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신체를 넘치지 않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흩어졌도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영혼을 부모한 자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141편은 박해 그리고 또 악한 세력들의 그런 유혹들, 이런 것이 공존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간구시, 탄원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경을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요. 명확하게 이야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첫째는 아는 것처럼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 그리고 또 하나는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가던 때로 이렇게 추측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상황은 다윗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위급하고 또 어쩌면 수치스럽기까지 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는 기름 부음을 받고 아직 왕으로 세움 받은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래서 30살에 헤브론에서 왕이 되니까 한 20대 중후반의 나이라고 봅니다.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때는 굴, 광야 할 것 없이 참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때가 있었죠. 이렇게 도망다니던 때에 다윗의 주변에 다윗을 돕기 위한 사람들도 모였지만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죠. 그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오늘 9절, 10절에 보면 올무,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이 함정을 파놓은, 그러니까 다윗을 잡아서 죽이기 위해 사울 왕에게 어쩌면 잘 보이기 위해서일 수도 있겠죠. 다윗을 잡으려고 올무를 놓는다든지, 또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함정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그 악한 자들의 행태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10절에도 그물을 놓는 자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사울로부터 도망다니던 그때에 악한 자들이 이러한 악을 행하는 것으로 다윗을 죽이려 할 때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압살롬의 반역이라고 했잖아요. 다윗의 그 통치 후반부 거의 말년쯤 이렇게 되니까 한 60대 초중반의 나이로 보거든요. 압살롬의 반역의 기간이 한 8, 9년 정도 걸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 60대 초중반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이제 막 쫓겨다니면서 다니기 시작하면서 느낀 그 마음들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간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에게 쫓기던 시대부터 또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다니던 시절로 보면 약 한 40년의 시간 차이가 이렇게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좀 그래요. 어른들은, 그러니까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연륜이 있는 사람들은 뭐든지 초월해서 그래도 다 괜찮을 것처럼 여기지만, 나이가 어리든지 나이가 많든지 상처 입는 것은 똑같아요. 말로나 행동으로나 누구로부터. 어린 아이들은 뭐 자기들만 상처 입고 힘들어하는 것 같이 여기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많아도 배고픈 건 똑같잖아요. 나이가 어리다고 배고프고 어른이면 배 안 고픕니까? 똑같아요.
다윗의 일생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혈기왕성할 때에 사울로부터 피할 때에 그 느꼈던 감정이나 진짜 인생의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될 그런 시기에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피해서 도망다니던 그때나 별반 다르지 않는 거예요. 고통스럽고 어쩌면 수치스럽기까지 한 그러한 감정은 똑같아요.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얼마나 특별히 자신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압살롬 쪽에 붙어서 반역했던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상황에 다윗은 되려 저들을 비난하거나 저주하지 아니하려 하여 자신의 입술과 마음을 절제합니다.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니, 저것들이 지금 나와 계속 같이 하고 그렇게 했는데 반역해? 압살롬의 반역도 감당하기 어렵지만 실질적으로 자신과 함께 어쩌면 동고동락하고 왕국을 세워갔던 이들이 반역하는 것에 대해서 얼마든지 입술로 비난하고 정죄하고 어쩌면 저주까지 할 수 있지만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4절, 악인과 어울리지 아니하려고 합니다. 악한 자들의 일에 조금이라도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동조하지 아니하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소서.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자신이 처한 정말 불합리한 상황이죠. 또 그리고 위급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1절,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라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봐요. 5절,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가 딱 생기잖아요. 그러면 내 자신부터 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고 저 사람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왜 저런데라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다윗은 정말 이렇게 불합리하고 절체절명의 위급한 상황에서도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긴다. 참 이러한 겸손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그 기도가 실제로 응답을 받게 돼요. 응답. 우리도 기도하잖아요. 이런 기도 속에 하나님의 실제적인 응답을 다윗은 그러한 태도로서 경험하게 돼요. 우리는 불평, 불만 다 해놓고 기도 한번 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야지만이 되는 거죠. 원망 다 해놓고 미워하는 거 다 토로해놓고 한번 기도하는 것이 당연히 응답이 돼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도 않고 내가 뭔가 요구하는 것은 반드시 돼야만 된다고 하는 그러한 좀 어쩌면 놀부심보와 같은 그런 마음은 없나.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러한 책망 달게 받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으로 비춰보는 거죠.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쫓겨다니는 신세잖아요. 사울이나 압살롬. 성전에서 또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예배 제사를 못 드려요. 그런데 자신이 지금 이러한 쫓겨다니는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되기를 원해요. 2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성전에 예배할 수 없는 상황, 도피 생활 속에서 딱 한 자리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없는 상황에 자신이 드리는 기도가 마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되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란 것이죠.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만을 의지했는지, 특별히 이런 어려울 때 하나님보다 사람 의지하기가 쉽잖아요. 위급한 상황에 나를 도와주는 한 사람만 있으면 참 좋겠다 라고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위급한 상황에서 다윗은 더더욱 더 하나님을 의지한 거죠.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악인의 유혹을 경계하고 선악에 대해서 판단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여 기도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다윗의 결심이 오늘 시편에 잘 나타나 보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위급한 상황에 있어도 기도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입술과 마음을 지키고 악인의 유혹 또 음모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런 다윗의 신앙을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보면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인지 생각해보자. 정말 내 기도가 하나님께서 들으실 만한 삶의 태도를 통해서 그래서 기도는 아는 거예요. 이 자리에 앉아서 하는 그 기도의 문제가 아니라 제사하고 예배하고 똑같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두 번째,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 마음과 입술을 제어하자. 우리 혀에 대한 이야기 계속 해가지고 말에 대한 이야기. 다윗의 그런 모습을 좀 우리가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재난 중에도 항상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자. 참 문자적으로 기록되니까 쉽지 우리도 해보지 않습니까? 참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요. 그래서 은혜를 구하는 거. 힘들고 어렵고 환난과 핍박 속에서 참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기도가 쉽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분도 있고 참 안타까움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5절 말씀처럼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보는 지혜, 이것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어쩌면 최고의 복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저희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서 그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시고 또 더 큰 영광도 올려드리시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